기기기기 길이 또 뭐 누구한테 이뻐 보이려고 그 앞머리 또 말고 있어요. 네? 아. 자, 합시다. 등비수열. 등비수열. 자, 등차수열은 우리 앞에서 배웠던 게 등차수열은 동일한 차를 갖고 있는 수열이라고 해서 등차수열이었던 반면에 이제는 등비수열, 같은 비를 갖고 있는 수열을 등비수열이라고 합니다. 등차수열에서는요, A 뭐 첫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으로 넘어갔을 때 차이가 D였어요. 즉 A 두 번째 항이라는 녀석은 첫 번째 항에서 D라는 공차를 더해 줬었죠. 그죠? 얘가 등차수열이었죠. 근데 등비수열은 뭐냐면 에이 원에서 에이 투로 넘어가는데 R이라는 녀석을 곱해줘요. 그래서 에이 투는 A 첫 번째 항에다가 R, 즉 공비, 여기선 공차, 여기선 공비를 이렇게 곱한다. 즉 다음 번째 마다마다 R을 계속 곱하는 게 등비수열이다. 왜 B라고 하냐? 우린 뭐랑 뭐를 나눈 거, 즉 B를 계산한다고 했을 때 누구랑 누구를 나누죠. 그죠? 맞아요? 즉 A 두 번째 항이랑 첫 번째 항 나눠도 R, 세 번째 항이랑 두 번째 항 나눠도 R, 즉 다음 번째 항이랑 네 항이랑, 그죠? 맞아? B가 항상 똑같이 R일 때 이것을 등비수열이라고 부른다 라는 것만 일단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의 차이를 확실하게 알아둬야, 알아둬야 됩니다. 그 등차수열은 어떻게 구했냐면 항상 A 다섯 번째에서 A 두 번째를 빼면, 이거 왜 밑에다 썼지? A 두 번째 거를 빼면 몇 D였죠? 삼 D였죠? 그죠? 근데 등비수열에서는 A 다섯 번째를 A 두 번째로 나누면, 나눠야 되는 거라고. 나누면. 나누면 R이 몇 번 곱해지는 거예요? 세 번 곱해지는 거겠지. 이 차이를 분명히 알아둬야 된다고. 여기선 나눠서 구하는 거고요. 여기선 빼서 구하는 거다. 그 차이만 알고 있으면 뭐 등비수열도 뭐 거저 먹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어떻게 써지는 거냐? 당연히 A n번째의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R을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 n번째는 첫 번째부터 두 번째는 한 번, 세 번째는 두 번, 네 번째는 세 번. 그죠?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해주는 게 된다.
둘이 합쳐져 있는 것도 나와요.
그래서 만약 예를 들면 A 다섯 번째 항은 A 두 번째에다가 R을 몇 번 곱한다고요? 즉 얘네 둘 숫자 더하면 너가 돼야겠죠. 그 정도 깜, 뭐 금방 쓸 수 있겠죠 이제. 그죠? 이 정도는 뭐 가뿐하게 쓸 수 있겠죠. 어. 자, 그래서 등비중항이라는 거 쌤이 아까 이제 등차 중항 설명했을 때 잠깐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등비중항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A, 에이알, 에이알의 제곱 이런 게 등비수열이겠죠. R을 계속 곱하는 거니까. 잘 봐요. 너네 둘 곱하면 뭐죠? A 제곱, R 제곱이죠. 너의 뭐죠? 제곱이죠. 아, 등비중항은 A n번째, A n 플러스 일 번째, A n 플러스 이 번째가 있다면 A n번째와 A n 플러스 이 번째를 곱했을 때 A n 플러스 일 번째 몇 제곱? 그냥 제곱이 된다. 이렇게까지만 알아두는 게 등비 중항이다. 즉 등비 중항이라는 사실은 등비수열에서의 어떤 세 개의 중항에 있는 애, 얘 구하기 위해서는 너 둘이 곱한 다음에 루트 씌워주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거까지만 알아두면 등비 중항이란 것도 배운 겁니다. 넘어가요. 뭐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뭐 똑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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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백칠십삼 페이지에 참고. 그거 쌤이 아까 설명했던 거죠. 등, 등, 등비 중항이랑 등차 중항의 관계. 산술기하 평균 나오죠? 거의 참고에 나오죠? 산술기하 이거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게 뭔 소리예요?
뭐, 뭔 소리예요? 산술평균, 기하 평균.
A, B,
제곱 제곱을.
등차 중항. 등차 중항은 이분의 A 플러스 B잖아요.
네.
등비 중항이 루트 에이비잖아.
아,
이, 이해돼요? 네. 오케이, 넘어갑니다. 넘어가자. 그럼 문제가 네 문제, 여섯 문제 있고요. 등비 수열의 합까지 하면은 어, 아홉 문제, 삼십 분이나 남았고요.
학, 학도예요?
네. 네.
아.
왜요? 왜, 왜 아마추어 같이.
쌤, 그럼 시험 어디까지 할까요?
네?
시험은 어디까지 할까요?
학교 시험이요?
네.
다 나와요. 이거 다 나와요, 다.
다 끝까지요?
네. 삼각함수부터 끝까지. 학교 시험.
수학 B, 수학적 B랑 B 끝까지요?
어, 그냥 끝까지 다.
그냥 끝까지 다. 네. 여기, 여기 수학적 귀납법도 나와요?
네, 맨 뒤에.
아, 수열의 합 다음에? 야, 앞으로 두, 두 개밖에 안 남았잖아. 이, 아, 오늘 하고 수요일 하고 금요일날 우리 확통 끝났잖아. 확통 조건방위까지 끝났잖아. 금요일까지 딱 나가면 이제 끝. 이제 시험 대비해야죠.
벌써요?
시험 오 주 남았어요.
한 달 전인데.
오 주 남았어, 오 주.
정말
준비해야지, 슬슬.
요즘은
얼마 안 남았죠? 합시다. 자, 일 번. 일 번부터 보면요. 일 다시 일 번 볼게요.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래요. 자, 세 번째 항이 이십이고, 여섯 번째 항이 마이너스 백육십일 때 일반항을 구하래요. 자, 이거 나눠서 해야 되겠죠, 또? 자, A 여섯 번째랑 A 세 번째랑 나누면은 몇, 아래 몇 승? 세제곱 삼 승. 실제 나누면 몇이요?
팔십.
마이너스 팔이죠.
아, 팔, 팔.
그럼 R이 뭐예요? 마이너스 이겠죠. 물론 허수도 있겠지만, 그죠? 어. 실수인 애만 찾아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R이 마이너스 이인 거니까, 아, 개꿀이죠. 에이엔은 뭐예요?
얘로 한번 해볼까? 이십에 R에 몇 승 하면 돼요? 이십은 뭐예요? 자, 다시 바꿔서 쓸게. 에이 삼에 R에 몇 승 하면 돼요? 엔 마이너스 삼 하면 되잖아. 아니, A 첫 번째에 R에 엔 마이너스 일 승인데 너네 둘 더하면 얘 돼야 된다니까. N 이렇게 써도 되잖아. 에이 일을 굳이 구할 필요가 없다고. 첫 항을 구할 필요가 없다고 얘들아. 그죠? 그럼 얘 한번 해볼까요? 이십에다가 쫑 뭐요? 얘는 R이 몇이에요? 마이너스 이에 엔 마이너스 삼 승인 거니까. 자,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삼 승 몇일까? 마이너스 팔. 따라서 뭐 계산,
마이너스 팔분의 일 아니에요?
네, 마이너스 팔분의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 여기다 넣어주면 몇이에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에 마이너스 이에 n승. 뭐 이렇게 써도 되고요. 아니면 초항을 맞춰주고 싶다. 그럼 뭐 오에 마이너스 이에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안으로 집어넣으면 얘가 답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답은. 그죠? 맞아요? 이해돼요? 뭐 얘로 쓰나 얘로 쓰나 얘로 쓰나 다 어차피 똑같은 식이잖아요. 그죠? 정리하기 나름인 거죠. 그죠? 근데 항상 이렇게 쓰는 게 이쁜 거라고. 일반항 쓸 때. 이쁜 거. 얘가 이쁜 거야? 이쁜 모양. 왜? 일 넣으면 얘가 영, 얘가 일 되잖아. 일. 영승이어서. 빵승은 일이잖아. 그지? 일 넣으면 초항 바로 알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게 가장 이쁜 거지. 식을 이쁘게 써야지. 그지? 응. 이 번. 자, 일 다시 이 번을 보면 첫 번째 항이랑 네 번째 항이랑 더했는데 십팔이래. 근데 네 번째 항이랑 일곱, 일곱 번째 항이랑 더했는데 백사십사래. 어? 어? 이거 등차 수열이라면 빼면 완전 나이스해지죠. 그죠? 빼면 완전 나이스. 삼 디, 삼 디잖아요. 그죠? 빼면. 근데 등비수열이잖아. 그러니까 이건 직접 써봐야 돼요. 쓰고 나서 해야 돼요. 얘는 뭐예요? A 플러스 에이알의 세제곱. 얘는 A 세제곱, 아니, 무슨 소리야. 에이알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알의 육, 육 제곱. 그럼 얘는 뭐예요? A로 묶으면 일 플러스 R 세제곱이고요. 얘는요? 에이알의 세제곱을 묶으면 일 플러스 R 세제곱이에요. 그럼 이렇게 뿅뿅 없어져 버린다고? 약분된다고. 그럼 얘도 A도 뭐 영이 아닌 거니까 뿅뿅 약분돼 버린다고. 그럼 뭐만 남아요? R 세제곱분의 일만 남죠? 걔가 누군 거예요? 실제 나누면은.
그래서
너 나누기 너. 육.
쌤 잘못 썼는데요?
육이야, 육이 아닌데?
그냥 R 세제곱이 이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요? 이거, 이게 나누면 몇이에요? 육이요?
아니 육분의 일 아니에요?
육, 팔에 사십팔인데?
아니 세제곱이 육인데 그냥. 아, 팔이요, 팔.
팔, 팔, 팔.
아니 세제곱이 팔.
팔분의 일인 거죠. 아, 얘를 나눴다고. 너 나누기 너라고. 팔분의 일. 그럼 R이 뭔 거예요, 그냥? 이인 거죠, 이. 그죠? 일반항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 여기 뭐 아무데나 집어넣어도 되죠? 여기다 집어넣을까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예요? 팔 에이 플러스 A 하면은 구 에이. 구 에이가 십팔인 거니까 A는 이죠. 따라서 일반항 에이엔은 첫 항에다가 R이 이인 거니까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걸 좀 이쁘게 쓰면 이의 n승이 된다. 이해돼요? 돼요? 되죠? 네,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다시 일 번 등비수열인데 삼, 육, 십이, 이십사, 댕댕댕 칠백육십팔은 몇 번째 항인지. 자, 공, B가 몇일까? 이죠. 그럼 따라서 에이엔은 뭐예요? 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근데 걔가 몇이래 지금? 칠백육십팔. 나눠주면 이백오십육이기 때문에, 그죠? 그럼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이백오십육이면 엔 마이너스 일은 몇 승이 돼야 되는 거예요? 팔 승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n은 구가 정답이다. 됐나요? 나쁘지 않죠? 오케이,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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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이 요거가 나오네요. 선생님 여기 요거가 나와요?
신나죠?
아니요.
자, 이 다시 이 번. 공비가 양수고, 자, R이 영보다 크고요. 두 번째 항이 육이에요. A 두 번째 항이 육이고요. 사 항이 네 번째 항이 오십사래요. 그 등비수열에서 처음으로 이 곱하기 십의 육 승보다 커지는, 그죠? 항이 몇 번째 항인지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죠? 자, 해볼까요? 너 나눠보면 몇이에요? 나누면 몇만 남아요? R? 제곱만 남죠? 맞잖아요? 너에서 너 나누면 R 제곱, 너에서 나누, 나누면 몇이에요? 구. 맞아요? 그죠? 그럼 R은 몇이에요? 양수라고 했으니까 삼이겠죠? 맞아요? 자, 해봅시다. 첫 항인, 첫 항 뭔지 모르잖아요. 에이엔은 뭐예요?
아, 너 첫항 금방 구해. 솔직히 이건 금방 구한다.
이요.
이잖아요. 이 곱하기 삼 해야지 육이잖아. 그죠? 이 곱하기 삼에 엔 마이너스 일 승이죠. 근데 걔가 누구보다 크대? 이 곱하기 십의 육 승보다 크대요. 샤부작, 샤부작. 그래서 로그 씌우면 되죠? 엔 마이너스 일에 로그 삼이 여기서 뭐로 계산하래요? 영 점 사팔? 영 점 사팔을 곱한 녀석이 이거 로그 씌우면 몇이에요? 육이죠. 안 까먹었죠 이거 로그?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은 뭐예요? 영 점 사팔분의 육일 테고 뒤로 두 번 가고 뒤로 두 번 가고 계산해 준 다음에 일, 뭐 n은 그러면 일 플러스 사십팔분의 육백, 육백이죠? 계산해주면 십이로 나누면은 사분의 오십인데 그럼 십일, 십이 점 얼마 얼마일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얘는 십삼 점 얼마 얼마가 될 거고 답이 그래서 십사가 된다. 이해돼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오케이, 열네 번째 항 답 찾았다. 넘어갑니다. 아, 다 할 수 있을까?
저 못하겠는데. 못하겠는데, 아, 아쉽다.
아이, 형들 어차피 늦게 오면 좀 더 해야 되지 뭐.
준비해야겠어요.
괜찮아요. 자, 삼 번. 삼 번 보면 일이랑 이백오십육 사이에, 여기 뭔지 모르겠지만 이 사이에 세 개의 양수를 넣어서 띵띵띵 세 개의 양수를 넣어서 만든 수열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가 들어갔는데 걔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이 이룬대요. 그때 너네 둘이 더한 값을 물어봤어요. 맞죠? 맞아요? 자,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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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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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몇 번 곱한 거예요? R을 네 번 곱했더니 이백오십육이 된 거 된 거죠? 맞아요? 그럼 R은 그냥 사죠? 인정합니까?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게 뭐야? 그럼 뭐, 사람인가? 더하면 육십팔이 정답. 쉽죠? 이 정도, 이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겠지 않, 있지 않을까? 오케이.
그거 어디서?
형들 왔나 보죠.
아, 진짜 힘들어. 선생님, 선생님. 진짜 못 나가겠네. 아깝다.
아, 괜찮아. 기다리라고 하면 되지.
형, 형들 빨리 공부하고 싶어.
사 번. A 플러스 일이랑 사 에이랑 십이 에이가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룬대요. 양수 A를 찾아달래요. 너무 쉽죠? 너 둘이 곱하면 너의 제곱이죠? 맞아요? 그럼 십이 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가 십육 에이 제곱인 거니까 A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약분이 가능하고요. 그죠? 넘기면, 아, 이쪽 넘길까? 사 에이가 십이인 거니까 A는 삼이 나옵니다.
이 문제인가? 그죠? 갑자기 너무 뭐 쉬고, 야, 어차피 아직도 이십 분이나 남았어요. <laughs> 좀 어려, 좀 어려운 문제가 나와야지 좀 오래 걸리는데, 그죠?
좀 해봐. 이거 좀 형, 이거 좀
너무 쉽죠, 그죠? 숙제도 금방 할 거 아니야, 쉬우니까. 자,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 수의 합이, 세수라고 했는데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했잖아, 그지? 그럼 A랑 에이알이랑 에이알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요. 걔네들을 다 더했더니 몇이 됐, 몇이 됐대? 칠이고요. 다 곱했더니, 다 곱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이십칠.
A 세제곱 R 세제곱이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죠?
네.
근데 뭐 구하래? 세수 중에 가장 큰 거. 그럼 이거, 이걸로 그냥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뭐예요, 에이알은? 세제곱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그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이야.
네, 근데요.
그러면 생각을 해봐라. 이 넘기면 몇이야? 십이죠. A로 묶었을 때 뭐예요? 일 플러스 R 제곱이 누구예요? 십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세 실수, 실수 중에 구하는 거죠? 맞아요? 그죠? 그랬을 때 내가 어떻게 판단을, 이거 뭐 그냥 얘 둘이 연립해서 풀면 되는 건데, 사실은 이거 너랑 너 연립해서 풀면 되잖아. 대입해서 지랄하면 나오겠지. 인정? 여기서 그렇게 했을 거야. R을 곱하여 정리를 하면 뭐 이렇게 해서 막 하지 않아요? 그죠? 거기서 그렇게 하죠. 아, 여기 이거 얘들아 봐봐. 봐봐. 내 직관적으로 푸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야. 직관적으로 푸는 방법. 직관적으로. 이건 솔직히 말해서 아, 여기다가 A 대신에 A는 마이너스 R분의 삼이잖아. 얘를 여기다 집어넣고 R 곱해서 지랄하면 나온다고. 그지? 그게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솔직히 이 정도는 일 마이너스 삼 또는 마이너스 삼, 일 정도는 집어넣을 수 있잖아. 여기 일하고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개꿀딱지 아니야? 십 되잖아. 그죠? 그 정도는 넣어볼 수 있잖아. 이 정도는 직관적으로 풀어달라 이거지. 객관식 문제 같은 경우는. 알겠죠? 주관식에서는 그냥 이거 지금 집어넣으면 돼. 그럼 답 똑같이 나와. 이해돼요?
저 어떻게 지웠나요?
아, 이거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r분의 삼, 일 플러스 r 제곱이 십인 거잖아요. 일부러 물어본 거죠, 너.
<laughs> 아니, 아니, 안 알려주셨잖아요.
아, 진짜 모르겠어요. 와, 이거
그럼 맞죠. 와, 여기서 이렇게 마이너스 r을 곱하면 삼 플러스 삼 알 제곱은 십, 마이너스 십 알이니까 마이너스 십 알이야. 넘기면 r 제곱 플러스 십 알 플러스 삼은 영인 거죠?
네.
그럼 삼 알, r, 일, 삼 마이너스 없고, 그래서 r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삼이 돼요.
아,
아, 어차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넣든 마이너스 삼을 넣든 어차피 똑같다고. 이 세수는 똑같다고. 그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몇이에요? 구죠. 마이너스 삼 나누면 몇이에요? 일이죠. 딱 제일 큰 수는 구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고 해도 얘가 구가 돼요. 얘가 일이 되고.
아, 그러네.
어차피 똑같다고 세수는. 그죠?
이걸 모를 뻔했어.
지랄 옆차기 하지 마시고요. 자, 오 번. 어차피 야, 어, 육 번만 하면 그러면 끝내야 되는데 십오 분이나 남았는데 어떻게 끝내?
육 번 이거 엄청 오래 걸리는데요?
이거 뭐 삼십 초면 끝나요.
여기 유제 좀 알려주세요.
아, 싫어요. 유제는 너네가 해요. 이렇게 하고 얘가 빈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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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칸 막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아래, 아래,
이게 뭐야, 뭐란 소리냐면, 네?
아래도 있어요.
어. 어, 알겠어. 자, 여섯 개 길이가 육인 정육면, 저, 아니, 정사, 정사각형이 있대. 근데 첫 번째 시행에서 정사각형 구등분에서 정, 중앙의 면을 잘라내고 얘를 없앤 거야. 너를 없애버려서 뿅! 어? 그 나머지 애들에서 또 다시 구등분을 해서 뿅뿅뿅 다 빼버리는 거야. 그죠? 그럼 잘 봐. 맨 처음에 이, 이와 같은 시행을 열 번 한다고 했죠. 맨 처음에 넓이는 뭐가 돼요? S는 넓이, 넓이 A, A라고 합시다. 에이 원. 맨 처음 넓이는 몇이 돼요? 한 번 시행한 거를, 첫 번째 시행해서 구등분해서 잘라내고, 잘라낸 거니까, 그죠? 첫 번째 시행에서는 삼십육 곱하기 구분의, 아니, 구분의 팔이겠죠? 그럼 이 부분만 뺀 거니까 구분의 팔을 뺀 거잖아요. 그죠? 그 녀석에서 다시 두 번째는 삼십육 곱하기 구분의 팔에서, 너에서 다시 구분의 일, 구분의 일 애들을 각각 다 뺀 거니까 또 구분의 팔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구분의 팔이 제곱일, 제곱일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요? 그럼 당연히 열 번째 시행에서는 삼십육 곱하기 구분의 팔이 몇 승? 십 승이겠지.
이거 구해야 되죠.
이거 왜 구해요, 이거를? 삼십육은 몇이에요? 이에, 이에
이에 삼, 아, 이에 이승 곱하기 삼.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너 곱하기 삼의 제곱인데 이십 승이고, 너는 이에 삼 승인 거니까 삼십 승. 따라서 너는 삼의 십팔 승분의 이의 삼십이 승이 정답이죠.
아, 오해인데요?
여기 나와 있어요, 이게.
이게 답이에요.
이거
쌤, <laughs> 질문 있어요. 아니, 질문, 질문. 아, 이해 안 간 부분이 있으니까. 네? 아니, 첫 번째 시험이죠.
큰 네모 뺀
야! 그거 너무 양아치 같은 질문이다. 첫 번째 시행이 뭐냐고, 시행!
아니, 왜
시행 이거 뺀 거, 여기 나와, 나와 있는 게 시행이지.
두 번째
두 번째도 똑같지. 너를 뺀다고, 뿅, 뿅.
근데 왜, 왜 첫 번째랑 두 번째 구분의 팔을 곱해요?
음. 원래 이게 아홉 등분인 거니까, 아홉 개니까, 사각형이 아홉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뺀 거니까 구분의 팔.
그 작은 네모는 왜 있는 거예요?
작은 네모도 얘도 구분의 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구분의 팔 빼니까. 오케이.
선생님, 저 화장, 화장실 갈래.
알겠어.
아이고.
아, 이거 다 하면 좋은데.
부담이도 않았는데. 여기서 심하니.
아니, 내 지는 것 같은데, 잠깐만. <laughs> 진짜, 잠깐만. 오늘 며칠이죠? 이십칠 일? 이십구, 삼. 다음, 다음 주까지는 확실하게 끝내야지. 너네 지금 중요한 게, 라이트 센이라, 라이트 센도 나가야 되는 거야. 센도 나가야 돼, 센. 어? 이것만 끝난다고 끝난 게 아니잖아. 센도 나가고, 그 다음에 시험 대비도 해야 되는데, 우리 지금 오 주밖에 안 남았어.
많이 나왔네.
야, 오 주면 수업 열다섯 번밖에 안 남은 거야. 오늘 했으니까 열네 번밖에 안 남았어.
한 번 정도 주말에 부르시잖아요. 시험 때리기.
때려쳐, 때려쳐, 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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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저기 숙제, 숙제 정해줄게요, 숙제.